안녕하십니까? 나는농부TV입니다. 혹시 지금 창고 구석에 시동 건 지가 언제인지도 기억 안 나는 낡은 트랙터 한 대 박혀있지 않습니까? 에이, 저거 자리만 차지하네. 고물상 불러서 고철값이나 받고 치워야겠다. 지금 혹시 전화기 들고 고물상 번호 누르려고 하셨습니까? 사장님, 지금 당장 전화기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그 전화 한 통 하는 순간 사장님은 최소 1,000만 원, 많게는 2천만 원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버리는 겁니다. 고물상에 주면 기껏해야 30만 원, 많아야 40만 원입니다. 삼겹살 몇 번 먹고 끝이죠. 그런데 이걸 국가에 반납하면 고철값의 수십 배, 많게는 100배 가까운 돈을 현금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딱 9분만 보시면 창고에 박혀있던 애물단지 똥차 트랙터가 순식간에 2천만 원짜리 로또로 바뀌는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정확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챕터 1. 내 기계부터 확인하십시오. 2012년 이전이면 돈입니다. 그럼 어떤 기계가 돈이 되느냐? 기준은 아주 명확합니다. 2012년 12월 31일 이전에 생산된 농기계. 딱 여기까지입니다. 2013년식이면 안 됩니다. 2012년식까지만 해당됩니다. 그리고 기종도 정해져 있습니다. 트랙터와 콤바인 딱 두 가지입니다. 이앙기는 안 되냐? 안 됩니다. 관리기는? 안 됩니다. 오직 트랙터 콤바인만 해당입니다. 여기서 또 이런 분들 계십니다. 아니, 내가 이걸 언제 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기계 본체나 엔진 쪽에 보시면 쇠로 된 형식 표지판이 붙어 있습니다. 거기에 제조년월이 다 찍혀 있습니다. 그마저도 안 보인다. 면사무소 산업팀이나 농어촌 공사에 전화해서 주민번호만 말씀하시면 사장님 명의로 등록된 기계 이력 다 나옵니다. 2단계에서 이미 아, 이거 돈 되는 기계구나 갈리는 겁니다. 챕터 2. 제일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얼마를 주느냐? 이제 진짜 핵심입니다. 도대체 얼마를 주길래 고물상 주지 말라고 하느냐? 먼저 트랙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작은 트랙터도 최소 100만원부터 시작합니다. 마력이 크고 연식이 2012년에 가까울수록 금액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상한선이 어디냐? 최대 2249만원입니다. 이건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무조건 신청해야 하는 겁니다. 다음은 콤바인입니다.
콤바인도 적지 않습니다. 최대 1,310만원까지 나옵니다. 1년에 며칠 쓰지도 않고 창고만 차지하던 콤바인 이번 기회에 정리하고 1,000만원 챙기는 게 훨씬 낫습니다. 여기서 또 많이 나오는 질문. 나 이거 살 때 농협 융자 남아있는데? 상관없습니다. 지원금 받아서 융자 먼저 갚으시면 됩니다. 그래도 돈이 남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챕터 3. 여기서 탈락 많이 됩니다. 이 조건 모르면 돈 날립니다. 여기부터는 진짜 중요합니다. 이거 몰라서 탈락하는 분들 많습니다. 나라에서 돈 주는 이유가 뭡니까? 아직 굴러가는 노후 기계를 없애기 위해서입니다. 이미 완전히 고장나서 시동도 안 걸리고 그냥 고철 덩어리 된 기계, 그건 안 받아줍니다. 담당자가 직접 나와서 확인합니다. 사장님, 시동 한번 걸어보세요. 이때 시동이 안 걸린다. 바퀴가 굴러가지 않는다. 그럼 바로 탈락입니다. 그래서 신청 전에 배터리 충전해 두시고 기름 조금 넣고 시동은 반드시 걸리게 만들어 놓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조건. 6개월 보유 조건입니다. 폐차 지원금 노리고 옆집에서 헐값에 사와서 바로 신청하는 꼼수 안 통합니다. 사장님 명의로 최소 6개월 이상 보유한 기계만 신청 자격이 생깁니다. 이 두 가지 조건, 시동과 6개월 보유. 여기서 돈 되느냐 날리느냐 갈립니다. 챕터 4. 신청 안 하면 손해입니다. 예산 끝나면 끝입니다. 그럼 어디 가서 신청하느냐? 사장님 사시는 지역, 시청, 군청 농업 관련 부서나 읍면 사무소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보통 연초 1월이나 2월에 신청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거 예산 정해져 있습니다. 선착순으로 끝나는 지역도 있고 예산 소진되면 내년에 오세요 소리 듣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보고 어? 우리 집 창고에 있는 그거 같은데? 이 생각 드셨다면 미루지 마십시오. 지금 바로 확인하셔야 합니다. 창고에 먼지만 쌓여있던 고물 트랙터가 사실은 사장님 노후 자금에 2천만 원 보태줄 보물 단지였을 수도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2012년 이전 트랙터 콤바인인지 확인한다. 둘째, 시동 걸리는지 6개월 보유 조건 되는지 확인한다. 셋째, 고물상 전화하기 전에 시군청부터 문의한다. 남들 다 챙겨가는 나랏돈 몰라서 못 챙기면 그게 제일 억울한 겁니다. 주변에 오래된 트랙터 가진 이웃분들 계시면 이 영상 꼭 한번 보여주시고요. 지금까지 농민들 지갑을 지켜드리는 나는농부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